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말TV의 유호연입니다. 오늘은 선거 연설을 잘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거라고 하면은 대부분 대통령을 뽑거나 아니면 정치인을 뽑는 것을 주로 연상을 하실 텐데요. 그렇지만 우리 사회에서는 선거를 해서 대표를 뽑거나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학급 반장을 뽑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리고 대학교에 입학하면은 과대표를 뽑는다든가 학생회장을 뽑는 경우도 있고요. 또 사회에 진출하게 되면은 모임 같은 데서 모임의 장, 회장이나 임원 같은 경우를 선거를 통해서 뽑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무슨 협의회 같은 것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협의회에서 회장을 뽑는 그런 선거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봉사단체도 아주 큰 봉사단체를 많이 있거든요. 그 봉사단체의 임원이 되기 위해서 선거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거를 준비할 때 가장 신경이 쓰이는 게 어떤 거죠? 바로 선거 연설문을 작성하는 거예요. 제가 운영하는 스피치 교육원에도 선거 연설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원고를 좀 준비해 가지고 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10명 중에 1명 정도는 선거 연설을 그런대로 잘 준비해 가지고 오세요. 그런데 나머지 분들은 선거 연설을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 내용이 뒤죽박죽이 돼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강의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잘 준비를 해 가지고 오는데 선거 연설에 대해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선거를 준비하시는 분, 또 임원이 되려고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선거 연설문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성하는 방법은 6가지 항목으로 내용을 정리하는 방법인데요. 6가지 항목의 첫 번째는 소개 멘트예요. 연설뿐만 아니라 어떤 걸 하더라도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소개 멘트죠. 선거 연설에서 꼭 소개 멘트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기호와 이름입니다. 기호는 기호 몇 번 이런 게 있잖아요. 출마자가 많으면은 기호가 굉장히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10명 정도 출마하게 되면은 기호 1번에서 10번까지 있잖아요.
그리고 규모가 큰 모임 같은 경우는 누가 누군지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연설을 잘하면 저 사람 좀 뽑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호를 넣어서 자기 이름까지 같이 소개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석세스클럽 회장에 출마한 기호 2번 홍길동입니다. 이렇게 기호와 이름을 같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출마 동기를 얘기해야 되는데요. 출마 동기는 내가 왜 출마했는지 그 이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모임마다 그때그때 사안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모임이 갈등이 아주 심하다. 그러면은 내가 나가는 목적은 갈등 해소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출마 동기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가 이번에 출마한 동기는 우리 모임이 지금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그 갈등 때문에 많은 회원들이 불안해하고 그 중에 일부분은 우리 모임을 탈퇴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갈등을 빨리 조정하지 못하면은 우리 모임의 존폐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갈등 조정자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회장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 모임을 키우고 싶다, 이런 목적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모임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출마했다, 이런 멘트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연설이 굉장히 짧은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반장 선거다. 반장 선거 같은 경우는 보니까 한 1분 정도밖에 안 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1분 동안 공약도 얘기하고 이런 거 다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럴 때는 출마 동기와 소개 멘트를 같이 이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출마 동기를 먼저 얘기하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부름꾼, 여러분의 도우미가 되기 위해서 5학년 2반 반장에 출마한 기호 2번 홍길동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묶어서 할 수도 있겠죠. 짧은 경우에는. 그렇지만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연설이면은 따로따로 분리해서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약을 제시해야 되는데요. 공약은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10가지 이상이 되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한두 가지밖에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공약이 너무 단순하면은 없어 보이고요. 또 너무 많으면은 사람들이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적합한 공약의 숫자를 4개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4개 정도는 소개를 해야 어느 정도 뭔가 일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런데 내가 공약이 10개다.
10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약을 4개를 뽑고요. 그리고 4개 공약을 이야기하고 난 후에 추가적으로 저는 이러이러한 일도 해보고 싶다라고 추가로 이야기하면 되거든요. 공약이 많은 경우에는 추가로 4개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이러이러한 것도 하겠습니다 하고 추가로 얘기해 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4개의 공약을 다 설명을 하려면은 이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짧고 간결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본인이 생각하는, 그리고 우리 모임에서 생각하는 회장의 자질이라는 게 있거든요. 우리 모임에서 회장은 이러이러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뭐 리더십이 있어야 된다거나 아니면 갈등이 심한 모임이기 때문에 갈등 조절을 잘 해야 된다든가 아니면은 또 뭐 경험이 있어야 된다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면은 그런 것들을 먼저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모임에서의 회장은 이러이러한 사람이 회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회장이 갖춰야 될 자질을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다섯 번째는 나는 그럼 어떤 자질을 갖추고 있는지, 내가 갖추고 있는 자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경험이 필요하다면 내가 경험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리더십이 필요하면은 내가 이러이러한 리더십을 갖추고 있다라는 것도 얘기를 해야 되고요. 또 갈등 해결 능력이 필요하다면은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갈등을 잘 해결할 수 있다. 제시했던 능력을 나도 이렇게 갖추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청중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자질을 소개하고 나도 거기에 걸맞는 자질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지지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겠죠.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저는 이러이러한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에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한 표로 저를 지지해 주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을 다해서 우리 모임이 밝고 활기찬 모임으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지지 호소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중간에 다른 항목을 하나 넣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넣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빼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빼도 되는데 최소한 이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세밀하게 정리해 가지고 원고를 만드시면 되고요. 원고는 한번 만들었다고 해서 그게 완전한 원고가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다 보면은 또 추가해야 될 부분이 있고 하다 보면 또 빼야 될 부분들이 있거든요. 일단 초안이라도 제대로 작성을 잘 하셔가지고 하다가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보완을 하고 또 제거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제거를 하면서 여러 번 연습을 하다 보면은 필요한 부분과 필요하지 않는 부분들을 아마 느끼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원고를 아주 세밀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윤곽을 만들어서 작성을 하시고 원고를 연습을 하시면서 고칠 부분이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가면서 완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장에 출마한다든가 아니면은 임원에 출마하신다면은 영상을 통해서 좀 잘 참고하시고요. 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충실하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